네, 안녕하십니까. 차트 해석한 남자 차해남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농업 쪽 밀, 옥수수 지금 많이 뛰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대비하자고 제가 작년 12월부터 어느 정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러시아 관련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반대로 말씀드릴게요. 러시아 관련 이슈가 끝나게 되면, 이제 종전이 된 평화협정이 끝나게 되면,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확 떨어질 종목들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그런 기미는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제재가 자꾸 들어가고 미국은 제설깎기 먹기식 경제 제재까지 들어간 상태예요. 저희 나라도 어느 정도 제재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농업 관련주에서 지금 저는 대장이라고 보고요. 누보와 효성오앤비 두 개를 볼 수가 있는데, 누보 같은 경우는 잡을 게 없더라. 이제 분봉상으로 쪼개 보는 건 그 힘이 약해요. 근데 효성오앤비 같은 경우는 차를 좀 쭉 줄여서 보면 지금 우선 1차적으로 뚫고 올라와서 견뎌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견뎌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말 어느 정도까지 수익이 난다면 여기서 여기 부분까지는 한번 수익이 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쌍봉자리 제가 옛날에 체크해 놓은 자리예요. 여기까지는 갈 거다. 쌍봉자리 왔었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쌍봉을 어떻게 보면 쓰리봉이죠. 쓰리봉을 넘어서고 거기서 이제 견뎌주고 있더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락을 해서 내려오는 것들은 위험하지만 위에서 견뎌주는 것들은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더라. 근데 얘가 여기서 요거 먹으려고 이렇게 힘을 바치고 세력이 이렇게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그래서 그때 한번 말씀드린 게 두 개 라인을 두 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3일선까지만 견디는 거 보자는데, 그냥 뚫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5일선 받치고선 다시 한번 3일선 위로 올려놨고, 제가 지지를 두 개 잡아놨는데 그 위에까지 안착을 거의 시켜놨더라. 그래서 좀 깔끔하게 가는 모습 보여주길래, 아, 아직도 힘이 좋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오늘도 8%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괜찮게 흐르고 있고, 만약에 제가 잡아드린 거 14,000원대, 13,900원대 뚫린다면 바로 던지시는 게 좋긴 좋고, 흐름 자체도 그렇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엄청나게 흔들어요. 이세는 크게 변한 건 없습니다. 제가 아마 연구를 해봐도 차트상으로 크게 변한 건 없더라. 근데 요번 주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도 말씀드렸는데 정말 악랄하게 흔든다. 악랄하게. 저도 가끔 오우씨 시겁할 정도로, 죄송합니다. 속어죠. 겁먹을 정도로 흔들더라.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어떨까까지 생각이 되더라고요. 거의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거래량만 보더라도 단봉으로 들어갔던 거는 거래량이 확 죽게 돼 있어요. 근데 죽진 않고 어느 정도 살려놨죠. 그러면 이 상태로 가게 되더라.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매수 포인트는 여기입니다. 매수 포인트가 이렇게 오게 되면 잡는 게 좋은데 봤는데 못 갔어요. 동방 때문에. 좀 아쉽긴 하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이 상태로 지금 보고 있다가 치게 되면 여기고, 예, 정말 이제 운이 좋으면 여기까지는 갈 수 있겠죠. 예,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자, 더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힘을 받는 걸 보니까 이제 곡물 관련주로 얘가 대장이 아닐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움직임도 좋고 거래량도 좋습니다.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시되 단기적인 관점으로 요걸 터치한다는 과정 하에 잡아가시되, 예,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예, 라인, 예, 14,000원대 라인 이탈하면 바로 매도하셨다가 다시 타면은 다시 올라갈 때 사면 돼요. 예, 그래서 정말 길게 잡으실 거면 13,000원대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13,300원대 정도까지는 열어놓고 보시다가 만약 거기쯤 왔다 하면 어느 정도 매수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수익을 내시고 나오시는 게 이런 것도 한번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한번 또 이제 올려봅니다. 그래서 효성 오앤비 이것도 지금 뭐 아직까지는 살아있는 것 같아서 한번 또 말씀드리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한번 지켜보시면 흐름 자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예, 권해드리는 거고, 자, 매수 매도는 자유죠. 예, 제가 뭘 한다 만다는 뭐 특히 굳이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할 겁니다. 예, 활발하게 활동을 할 거고 이제 많이 올릴 테니까 한번 쭉 지켜봐 주시고, 예, 어쨌든, 예, 좋은 수익들 많이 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다 부자 되면 좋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한번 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예, 효성 오앤비도 한번 지켜보시도록 하고요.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